안녕하십니까. 우리 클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대장입니다. 자, 일단 촬영해드리는 시간이요, 9월 21일 일요일 날입니다. 오후 5시 10분 정도가량 지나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내일 월요일 증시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에서 월요일 주가에 영향을 받을 수 있을 만한 지금 실시간으로 미국의 로봇 관련된 정책이 하나 나와줍니다. 자, 일단은 먼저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이 여러분들 로봇 관련된 섹터의 수급이 이어지는 모습으로 분명히 나타나게 될 텐데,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그저께였죠. 금요일날 주가 자체가 윗꼬리 잡아가지게 되면서 마감이 되었다라는 점입니다. 여기에서 세력들의 내일 월요일 전략이 어떻게 될지, 자, 요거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요 정보 외에도 지금 여러분들, 자, 일론 머스크가 자, 로봇 쪽 관련해 가지고 중대한 정보, 자, 정책을 나와주게 될 겁니다. 여기에 관련된 부분까지, 자, 우리의 클로봇 관련된 세력들 정보까지 제가 입수했던 거 다 알려드리도록 할 거니까 영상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거, 자, 재료에 대한 부분은 제가 다 말씀을 드리겠지만, 자, 주식이란 게 이렇게 올라갔으면 좋겠지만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주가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올라가질 거니까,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우리가 어떠한 변동성을 가지고 내일 세력들이 월요일 전략을 어떻게 취할지까지, 완벽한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셔야 되는지까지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그 말인 즉슨 내일 월요일 날입니다. 월요일 장중에 영상 촬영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세력들의 수급이 어떠한지, 세력들의 의도가 어떠한지, 대응 전략, 수익 전략 장중에 영상 촬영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요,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댓글 제가 열어드렸으니까 댓글에다가 여러분들 뭐라고요? 돈벼락 한번 맞아보자라는 의미에서 돈벼락이라고 한 글자씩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내일 제가 웬만하면 오전 시간대에 영상 촬영 안내 도와드릴게요. 약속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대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방금 전에 나온 요 내용 말고요. 이 부분은 잠시 후에 일단은 여러분들 차트를 가지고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린 다음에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제대로 한번 떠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로봇에 대한 주가 흐름을 놓고 보시면요. 여러분들 클로봇 지금 신용을 못 쓰게끔 막아버렸죠. 이거 완벽한 세력들의 의도가 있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들? 자, 어떠한 의도가 있을까요? 자, 굉장히 흥미진진하실 텐데, 자, 먼저 많은 분들께서 이번 주 금요일날 이렇게 윗꼬리를 좀 심각하게 잡아주는 것처럼 보이는 흐름으로서 자, 플러스 4.4%에서 마감이 되었지만 자, 장중에 플러스 12% 정도가량 주가를 끌어올렸다가 끌어내리는 패턴으로 마감이 됐다라는 거죠. 근데 이거는 제가 어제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급적인 부분은 걱정하지 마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30분봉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거래량이 많이 나와줬었던 건 야, 여기랑 여기였다. 그런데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이때 프로그램 매매상 매도 물량이 나왔었던 게 요 정도 때부터 매도 물량이 나왔었는데 이 다음부터 이 거래량이 튀었을 때 마이너스 20억 정도가량의 매도 물량을 던지던 프로그램이 정확하게 1시까지 진행이 되면서 플러스로 100 <coughs> 죄송합니다. 100억 정도가량의 매수세가 잡혀지는 모습이 보이면서 주가를 상승 탄력을 가져가 줬는데 여기에서 주가를 그대로 12% 정도가량 끌어올렸다가 막판에 거래량을 줄이면서 주가를 플러스 4% 끌어내렸을 때 자, 단기간적으로 이 윗단에 있는 이 윗꼬리 패턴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이 물려있는 거다, 안 물려있는 거다? 안 물려있는 거다. 자, 말 그대로 메이저 세력들, 자, 이 외인들의 수급이 오히려 유입이 되어주게 되면서 자, 일단은 금요일과 동시에 주가를 끌어내리면서 단타 물량들을 자, 속이기 위한, 그리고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신용을 못 쓰게끔 막아버렸다. 그러니까 그때를 비롯해가지고 지금 어떠한 패턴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까, 여러분들? 신용이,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신용이 지금 많이 쌓아져 있다라고요. 근데 수급은 달라붙어줬는데 플러스 12%에서 플러스 4% 정도가량 끌어내리니까 고점 대비 마이너스 8%가 하락한 효과를 보는 거잖아요. 이제 신용 쓰신 분들이 내일 월요일날 다 털리는 모습이 나올 거라고요. 왜요? 담보 부족 현상에 나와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겠죠. 왜요? 자, 여러분들 신용 쓰신 분들은요, 담보 부족 현상이 나오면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예수금을 채워넣던가 신용으로 물타기를 가져가줘야 되는데 신용을 못 쓰게끔 막아버리는 거니까 일단은 내일 월요일날요, 미수 쓰신 분들은요 무조건 물량이 털릴 수밖에 없어요. 무조건 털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나서 신용 쓰신 분들도 잘 들으세요. 만약에 내가 1억을 가지고 있는데 신용을 써가지고 3억에 대한 레버리지를 통해가지고 매수를 했어요. 주가가 마이너스 10%만 하락한다 하더라도 3억에 10%면 마이너스 3천만 원이죠, 여러분들. 자, 근데 이게 원래 내 돈 1억 가지고 마이너스 3천만 원이면 내 계좌에 지금 현재 마이너스 30% 정도가량 하락하는 수치를 보이는데 여기서 물타되는데 세력들이 신용을 막아버렸다라고요. 그러면 여러분의 담보 부족 현상이 나와지게 되면서 어떤 현상이 나오는 거다?
반대 매매 물량이 나와주게 되면서 자, 여기 아랫단에서 반대 매매 물량 다 잡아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리는 세력들의 의도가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윗꼬리 잡아주는 패턴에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겁먹으실 필요가 있겠다 없겠다? 없겠다. 투매 물량을 던지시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완벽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기회란 여러분들 뭡니까? 지금은 눌러주는 패턴인다 하더라도 그대로 끌어올려주는 모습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의 이것을 기회라고 부릅니다. 자, 여러분들 돈벼락 맞을 것 같다 안 맞다? 돈벼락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눌러주셨습니까? 댓글에다가 여러분들 돈벼락이라고 한 글자씩 남겨주시면 여러분 정말로 주가가 많이 올라가실걸요. 왜요? 자, 지금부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용 물량 털어요. 그러면 어떤 물량으로 올릴 가능성이 높겠다? 자, 지금 공매도 물량도 꾸준하게 높아지고 있는 추세이지만 말 그대로 대차 물량 같은 경우에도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가고 있죠. 왜요? 조만간 공매도 상, 환, 기, 간이 도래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공매도 상한 물량을 역으로 계산하게 되면서 대차 물량을 쌓아놓고 있었던 이 92만 주 물량가량 있죠. 자, 이게 조금 더 늘어나게 될 거예요. 늘어나게 되었다가 공매도가 여러분들 뭡니까? 숏이죠. 공매도가 청산당하지 않기 위해서 숏을 커버한다. 우리는 그것을 숏 커버링이라고 합니다. 공매도가 없는 것을 빌려가지고 진행하는 거였다면 이젠 빌렸으면 뭐 해야 돼요? 갚아야죠. 없는 거였으니까 이제 진짜로 매수를 가져가 주게 되는 외인과 기관들의 매수가 잡혀주게 되는 숏 커버링 급등장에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겠고, 최근에 외인들의 매수세이 잡혀준 건 대차 물량이 상한이 일어나지 않았다라는 거죠. 자, 추가적인 2차 숏 커버링 급등장을 기대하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네요. 자, 그러면 왜 세력들이 신용을 막았고 앞으로 대차 물량이 올라가지게 됐을 때 질문을 주셔야죠. 그러면 어떠한 재료로서 올릴 수 있는 겁니까? 자, 이제부터 본격적인 내용이 나와주게 될 겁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우리의 K로봇 관련된 종목군들이 왜 올라가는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얘 때문이요. 자, 지금 테슬라. 자, 여러분들 테슬라가 조만간 주주총회가 열려요. 주주총회에 이 이미지를 요거를 띄웠다라는 겁니다. 뭐예요? 휴머노이드 로봇이 조만간 테슬라 쪽에서 진행한다는 거고, 여러분 테슬라 주가 자체가 최근에 많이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왜요? 왜 올라가는 겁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테슬라의 지금 CEO는 일론 머스크가 아니요. 일론 머스크가 아닌데 테슬라가 일론 머스크가 지금 다시 CEO 자리에 앉히면 1400조 정도가량의 자, 지급을 해주겠다. 인세를 주겠다. 다시 CEO의 자리에 앉혀달라. 자, 앉아달라라고 하는데 대신에 조건이 있어요. 뭐예요? AI 로봇 시장을 지금보다 10배 이상 키우기를. 그러면 이 규모가 얼마까지 가는 거냐면요. 1경원 단위의 시장까지 커질 수 있던 거예요. 그런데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자, 주식의 지분 매입을 진행했죠. 그러다 보니까 테슬라가 바로 주가가 올라간 거예요. 왜요? 아, 미쳤네. 진짜로 AI 로봇 가겠네. 1경원 시장에 대한 부분 이제 스타트 하겠네. 이거거든요. 게다가 주주총회에 대한 이 부분 이미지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어때요? 자, 거기에 이것만 진행되는 것이 아닙니다. 괜히 지금 테슬라 주가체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이 아니거든요. 테슬라 주가체 여러분들 지금 뭐예요? 올라가는 추세로 바뀌었죠. 자, 여기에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시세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겠고요. 잘 들으세요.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상용화의 첫 발을 가져가 주게 되면서 한국 부품 업계가 불확실성 속에서 도전을 가져가 주고 있는데 왜 지금 로봇에 대한 부분이 뜨거울까? 자, 전체적으로 미국에서 시작을 가져가 준다라는 것이겠고요. 여기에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다 큰 그림으로 엮여있기 때문이겠죠. 로봇은 안 쉬잖아. 주 4.5일째 지동이 된다 하더라도 로봇이 그 자리를 메꿀 수 있다라고 한다면, 자, 여러분들 거기에 물류, 산업 로봇의 강자 누구입니까? 클로봇이 될 수 있겠죠. 자, 거기에다가 노란 봉투법이요. 클로봇한테는 아마 호재일 가능성이 높죠. 거기에다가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도 삼성의 텍사스 공장에서 AI6를 생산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자, 왜 이러한 모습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냐요? 여러분들 최근에 제가 아까도 삼성전자를 제가 영상 촬영을 알려드렸는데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성전자의 주가 자체가 최근에 이렇게 많이 올라가지고 있죠. 이거 많은 분들이 엔비디아 때문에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아니요. 삼성전자가 올라가는 건요, 여러분들 테슬라에 대한 이 부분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왜요? 테슬라가 최근에 삼성전자와 수주 계약건을 따내면서 삼성전자가 이렇게 5만원대에서 올라가는 모습, 거기에다가 테슬라가 삼성전자와 긴밀한 모습을 가져가 주게 되면서 AI 반도체 쪽 관련해가지고 뭔가 굵직굵직한 내용이 나와주게 됐을 때 삼성전자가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었죠. 거기에다가 지금 AI 로봇 쪽 관련해가지고 이게 진행이 된다면 여러분들 여기에 뭐가 필요한 겁니까? 반도체가 필요한 거 아니에요? 어떤 반도체? HBM4라든지 강력한 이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가 진행이 되어야지만이 AI 로봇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거 만드는 기업 누구? 삼성전자. 물론 SK 하이닉스도 있겠지만. 자, 그럼에도 그러니까 전체적인 시장을 놓고 봤을 때 이렇게 삼성전자와 테슬라 간의 긴밀한 모습이 나왔을 때 테슬라가 지금 뭐 하는 거예요? AI 로봇 쪽 관련해가지고 강하게 밀어붙이니까 삼성도 레인보우 로보틱스 관련해가지고 자, 이게 엮여 있는 거라고요. 그런데 이것이 끝이 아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제가 가져온 게 또 있습니다. 잘 들으세요. 모건 스탠리와 JP 모건 같은 경우에도 AI로 앞으로 인간 일자리가 늘어날 가능성이 높겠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게 되면서 AI 로봇 쪽 관련해가지고 목표 주가를 상향하더라고요. 거기다가 일론 머스크가 향후 옵티머스 로봇이 테슬라 가치의 80%를 차지할 가능성이 높겠다. 자, 이게 큰 그림이거든요. 사실 이게 2차 전지로도 엮여요. 2차 전지가 원래는 전기차 관련해가지고 이 판을 키우려고 했었는데 이게 안 되니까 이제는 AI 로봇 쪽 관련해가지고 키우면서 2차 전지로도 같이 운영시킬 가능성이 높겠죠. 그죠? 거기에다가 요 관련된 뭐가 됐든지 간에 로봇 쪽 관련된 부분이 커지게 됐을 때 향후 테슬라 가치 80%는 옵티머스 로봇주 미래 강조를 가져가 줍니다. 일경원까지 커지게 되면서 우리의 클로봇 주가도 상승 탄력 가져가 줄 가능성이 높겠고, 자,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놓고 보자고요. 그러면 클로봇에 대한 주가치는 어떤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거냐? 자, 이걸 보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기업도 반했다. 자, 삼성과 현대차가 주목한 클로봇. 자, 플랫폼 기술 바탕으로 휴머노이드 기술 사용과 가능성이 넓혀가게 되면서 역량과 영역 확장이 이어진다. 여러분들 뭐예요? 휴머노이드 누가 하는 겁니까? 테슬라가 진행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최근에 로보티즈에 대한 주가 자체가 상승 탄력 가져가 주죠. 이거 왜 올라가는 겁니까? 얘 LG에 엮여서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잘 들으세요. 삼성과 현대차가 주목하는 건 클로봇이에요. 로보티즈가 아니다라는 거죠. 삼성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사실 시총이 커요. 올라간다 하더라도 얘가 대형주로서 끌고 가는 거 있겠지만 변동성이 커지게 되면서 많이 올라가는 건 클로봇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현대 로봇 뭐냐 그 다이나믹스를 통해 가지고 클로봇 쪽 연동돼 가지고 움직여주는 모습이 있겠지만 가장 대기업이 주목하고 있는 건 클로봇이다. 그러니까 클로봇이 대장주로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겠고요. 클로봇과 레인보우 로보틱스 간에 최근에 자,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요 협력 MOU를 체결하게 되면서 말 그대로 여러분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누구라고요? 삼성전자잖아요. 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하게 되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아니라 사실 삼성 로보틱스라고 불려도 돼요. 삼성이 지금 운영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면 삼성이 운영하는 삼성 로보틱스가 클로봇과 제휴를 맺었기 때문에 자, 여러분 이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테슬라가 자, 전 세계를 AI 로봇 시장을 이제 선도하게 될 건데, 그렇게 됐을 때 삼성 쪽과 긴밀한 자 부분을 가져가 주게 된다면 결과론적으로는 클로봇 쪽으로도 가져가 주게 될 것이다. 로보티즈요, LG 하나 믿고 가기에는 조금 부족하죠. 자, 삼성과 현대가 긴밀하게 가져가 주게 되면서 테슬라에 대한 이 AI 로봇 종 시장 관련해 가지고 강력한 재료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은 건 클로봇이 될 거네요. 그러니까 클로봇 여러분들 세력들이 지금 신용을 막아버린 이유 자, 뭐예요? 앞으로 굵직굵직한 재료가 나와줄 겁니다. 거기다가 이제 1차 보호 예수 물량이 10월 28일 날 1차 물량이 나와줄 거예요. 자, 근데 1차 물량이 나온다 하더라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일단은 여러분들 대주주와 그 다음에 특수관계일 있죠? 특수관계는요, 이거 앞으로 3년 동안 자, 이 물량이 묶여있다라고요. 그 말인즉슨 이 대주주와 특수관계인에 대한 보호 예수님 물량이 풀리는 그때까지는 주가가 윗방향으로 올라가지게 되면서 윗단에서 물량을 넘기는 말 그대로 블락들에 대한 부분도 기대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 말인즉슨 주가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다, 안 높겠다? 높겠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돈벼락 맞을 가능성 높겠다, 안 높겠다? 높겠다. 다만 자, 벗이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주식이라는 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자, 클로봇에 대한 주가치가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은 이 세상에 어디도 없습니다. 주가가 올라간다 하더라도요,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중간중간마다 흔들어주는 변동성 조정 패턴은 무조건 나올 겁니다. 많은 분들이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가 될 수 있겠죠. 다만 여러분들 이 주식대장의 영상을 보시면 매번 요렇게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영상 촬영 안내를 도와드리면서 세력들의 의도를 알려드리면서 영상 촬영해드리긴다. 자, 여러분들 자, 약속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얼만큼 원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 참여 많이 해주시면 댓글에다가 여러분들 뭐라고요? 돈벼락 한번 맞아보자라는 의미에서 돈벼락이라고 여러분들 참여 많이 해주시면 제가 일단은 내일 월요일날도 마찬가지겠지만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제가 장중에 세력들의 수급이 어떠한지 세력들의 의도가 어떠한지 대응 전략, 수익 전략 영상 촬영해서 올려드리겠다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려면 여러분들 뭐를 눌러주고 계셔야 돼요? 구독을 눌러주고 계셔야 되겠죠. 왜요? 제가 몇 시에 촬영해드릴지 모르는 거잖아요. 게다가 여러분들 구독을 안 눌러주시면요, 다음번에 저는 영상 촬영해드려요. 내일 월요일 영상을 올려드린다 하더라도요, 여러분들 핸드폰과 유튜브에 제 영상이 안 떠져요. 오케이? 구독을 눌러주고 계셔야지만이 자, 제 영상을 보실 수 있는 겁니다. 제 영상에 알람이 떠시게 될 거예요. 주식대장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습니다. 자, 그냥 지나가는 인연이 될 수 있다라고요. 근데 지나가는 인연을 제가 붙잡을 수는 없죠. 다만 저와 함께 인연이 되시는 분들, 구독해 주신 분들은요, 제가 정말로 돈벼락 말 수 있을 만한 정보들 꾸준하게 알려드린다. 자, 이렇게 영상 촬영해서 알려드리겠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한 30분짜리 영상 촬영을 알려드렸을 때 사실 조금 제한적인 부분이 있는 건 맞습니다. 왜냐면 이제는 증시가 아침 8시부터 저녁 8시까지 장장 12시간 정도가량 증시가 운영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업무 보느라 바쁘신 분들, 일상생활 하느라 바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12시간 내내 차트 띄워놓고 뉴스 정보 찾아보시는 거 쉽지 않죠.
게다가 만약에 제가 2시에 영상 촬영을 해드려요. 그러면 아침 8시부터 오후 2시까지에 대한 내용만 말씀드릴 수 있을 뿐 촬영이 끝나는 2시부터 저녁 8시까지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긴 어렵죠. 그러니까 조금 제한적이라고요. 그래서 30분짜리 영상 하나만으로 혼자서 대응하는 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만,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무료로 대응해드리는, 자, 24시간 떠들어드리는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차트 띄워드리면서 세력들의 수급이 어떠한지, 세력들의 의도가 어떠한지, 대응 전략, 수익 전략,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리고 중요한 뉴스 정보 공시 나오는 거 다 알려드리면서요. 플러스로 제가 여러분들께 단기간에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세력주도 같이 넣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 드리는 모든 것들은 제가 무료로 안내를 드린 거고요. 무료로 안내를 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안내를 드리는 대응 전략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서 대응하는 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만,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고 싶으신 분들만, 자, 이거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게요. 링크 받고 싶으신 분들만 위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드릴게요. 자, 010-4360-9622 제 개인 핸드폰 번호니까 전화는 주지 마시고요. 안 받을 겁니다. 문자 보내는 거 돈 드시는 거 아니니까 문자로 그냥 클로봇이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돈 드시는 거 아닙니다. 무료로 보내드린 거예요. 오케이? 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근데 또 우리 주주 여러분들 번호 외우는 거 귀찮거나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제가 문자 보내기 링크를 아주 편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영상 하단부에 보시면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 여기 아래에 더보기란이 있으실 거예요. 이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요. 요러한 링크가 하나 나와 있을 겁니다. 이상한 거 아니고요. 문자 보내기로 넘어가는 링크를 제가 만든 겁니다. 당연히 무료고요. 이상한 거 스팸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요 링크를 요렇게 클릭하시면 요러한 문자 보내기 창으로 넘어가 주실 거예요. 그래서 010-4360-9622 이 주식대장의 개인 핸드폰 번호 맞죠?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 문의 땡땡이라고 세팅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링크를 만든 거예요. 오케이? 자, 그리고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다가 클로봇이라고 세 글자 클로봇이라고 적어주시고 여기 보내기 버튼 눌러주시게 하면 끝! 저한테 문자가 오는 겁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돈 드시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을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죠. 텔레그램 방이 뭔지 모릅니다. 혹시 문자로 보내주실 수 없습니까 하시는 분들은요. 클로봇이라고 남겨주시고 뒤에다가 문자로 보내달라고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문자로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문자로는 제가 어떤 식으로 보내드리고 있냐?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대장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장중에 대응 전략이라든지 수익 전략이라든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제가 이렇게 장중에 알려드리는데 문자로 알려드리는 건 제가 중요한 시점에서 알려드린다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아래다가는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세력주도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단기간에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으로 해가지고 매수를 하시던 마시던 우리 주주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업무 보느라 바쁘신 분들, 일상생활하느라 바쁘신 분들 얼마나 좋아요. 일 보시다가 중간에 쉴 때, 화장실 가실 때 짬내면서 자, 제가 알려드리는 거, 이렇게 텔레그램 방이라든지 문자로 알려드리는 거 그대로 이렇게 제가 알려드린 거 그냥 보면서 그대로 따라하시면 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문자 하나 보내주셨을 뿐인데 뭐 돈 드시는 거 아니고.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여기다가는 세력주 지금 뭐 넣어서 알려드리고 있냐면요, 지금 요 종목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종목 알려드리기 전에 우리 주주 여러분께 요 종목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저번에 요 종목 공개적으로 알려드렸었잖아요. 주가가 폭락합니다. 그런데 폭락을 하고 나서 세력들이 바닥을 죽어도 안 깨는 종목이 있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냥 바닥을 안 깨면 안 돼요. 자, 거래량, 돈이 달라붙어줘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거 거래량 진행될 때 저점도 안 깼지만 고점도 안 깨는 이렇게 박스권 매집을 하는 세력주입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죠. 말씀드리자마자 정확하게 얼마 만에 2주 만에 130포인트 살려드렸죠. 670포인트까지 500%가 올라간 종목을 알려드렸죠. 자, 이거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요. 중요하지 않아요. 자, 세력들을 주목하세요. 이 세력들은요, 이미 이 종목을 다 헤쳐먹고 빠져나갔다라고요. 그리고 현재 다른 종목을 똑같은 패턴으로 똑같이 작업을 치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들 뭘까요? 요거라고요. 자, 여러분들 저는요, 이 주식대장 믿고 들어가셔라 안 그럽니다. 여러분들께 직접 두 눈으로 보이고 납득을 시켜드려. 여러분들이 이 종목이 왜 올라갈 건지를 여러분들께서 직접 보셔야 돼요. 왜요? 저는 자신 있기 때문에. 자, 보세요. 주가가 폭락합니다. 자, 손절 물량 다 나왔겠죠. 아비규환이었을 테니까. 그리고 나서 바닥을 죽어도 안 깨요. 아까랑 패턴이 똑같아요. 왜요? 똑같은 세력들이니까. 잘 들으세요. 근데 아까 알려드린 종목보다 거래량이 더 달라붙어줘요. 자, 잘 들으세요. 자, 요거 저점을 지킨 상황에서 거래량이 달라붙어주게 되면 주가가 올라가는데 일정 부분 주가가 올라가다가 거래량을 빼면서 주가를 빼버립니다. 왜요? 싼 값에 매집해야 되니까. 자, 다만 주가를 빼더라도 저점 라인권 이탈 안 시키죠. 이번에도 거래량이 달라붙어주게 되면서 주가가 올라가지만 고점 라인권 깨지 않는 수준에서 주가를 다시 빼고요. 주가를 빼지만 저점을 죽어도 안 깨는 거 보이세요? 왜요? 자기들이 돈 쓴 게 있기 때문에 자기들 평균 단가 아래로 내보내고 싶지가 않은 거라고요. 자, 이번에는 거래량이 미친 듯이 달라붙어줍니다. 왜요? 돈 냄새를 맡았으니까. 그러면 주가가 올라가지만 역시나 고점 라인권 깨지 않는 수준에서 주가를 다시 빼버립니다. 주가를 빼지만 저점 죽어도 안 깨는 거 보이세요? 자, 얘네들 뭐 하는 겁니까? 돈은 돈대로 달라붙어 주는데 저점도 고점도 깨지 않는 매집이라는 거. 여러분 아까랑 패턴이 똑같죠? 똑같은 세력들이니까. 그러니까 세력들이 단방에 뭐 하는 겁니까? 장대 양봉 띄우면서 전고점에 대한 매물대까지 소화 끝.
차트 좀 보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오, 날아가겠네. 자, 200포인트에서부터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갈 것 같냐고요? 전 매물대를 보시면 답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은 500포인트까지 갈 가능성이 높은데 아까 알려드린 종목처럼 여기까지 갈 가능성이 높아요. 왜요? 매물량이 여기가 가장 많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자, 여기 자, 900포인트까지 갈 가능성이 높겠죠. 200포인트에서 900포인트까지 간다면 우리가 450%에 대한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겠죠. 리스크는 없습니까? 주식의 100%는 없어요. 다만 제가 세력들이랑 똑같이 대응시켜 드릴게요. 여기 세력들 저점 라인권 있죠? 여기를 제가 손절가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10% 두고 대응할 수 있게끔. 대박이죠? 자, 여러분들 그러니까 큰 자금 들어가시는 것이 아니라 부담 없는 자금 들어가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1,000만 원 정도가량. 자, 웬만하면 안 깨요. 제일 돈 쓴 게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라도 1,000만 원에서 10% 손절하면 얼마입니까? 100만 원, 100만 원 손절한다 하더라도 내 인생에 타격 없다 하는 자금 들어가시는 거예요. 왜요? 4배 이상의 수익을 보시는 거니까 1,000만 원에 4배면 여러분들 얼마입니까? 그래서 요 종목도 제가 우리 주주랑 문자 남겨주시면 이렇게 같이 넣어서 보내드릴 거니까 뭐 돈 받는 거 아니에요. 매수를 하시던 마시던 그건 우리 주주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그래서 세력주 요거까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무료로 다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무료로 진행해드리는, 자, 무료로 진행해드리는 텔레그램 방이 됐던 문자가 됐던, 자, 요거 세력주까지 같이 보내드리는 거니까 대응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무료로 안내를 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해드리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또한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많이 남겨주시고 댓글 참여 많이 해주시는, 댓글에다가는 돈벼락이라고, 자, 우리 유튜브 채널을 키워주시는 감사한 분들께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자, 그리고 문자로 이렇게 알려드릴 거니까 혼자서 대응하는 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다. 문자는 여러분들 뭐라고요? 클로봇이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자, 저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저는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안에서 신명나게 떠들어 드릴 거고요. 내일 월요일 날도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신명나게 대응 전략, 수익 전략 떠들어드리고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